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영상 촬영단 최종수입니다. 할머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근데 할머니 자기 소개를 해야 되는데, 예, 어느 동에 살고 계시며,
탑동이요.
예, 탑동, 예. 연세는 어떻게 되십니까?
예?
나이? 나, 나이?
예? 나이 팔십삼.
예. 예, 예. 아주 젊어 보이십니다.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할머니 이름은?
이름 민영자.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그, 여, 저 보니까네, 여, 밥퍼에 부업을 하고 계시는데,
부업 안에 여기 와서 하는 거지.
예, 그렇죠. 밥퍼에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 일하러 나오시니까 재미있습니까?
예, 예. 재밌어요.
아, 예, 예.
일거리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그 친구도 사귀고, 그것도 일거리에 노장이 하면 덜 심심하고, 그지?
네.
그래, 좋은데, 이거 하러 나오시는데 뭐 불편한 점은 없습니까?
예, 없어요, 그냥.
없어요.
음, 혈압약 먹고 그냥.
아, 예, 예. 아이고, 건강이 좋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살아나오면서 아주 내가 즐겁고 행복했다 하는 게 뭐,
네, 그냥 즐거운 것도 없고 그냥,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일, 일 나오면 좋고.
예, 예, 예. 그리고 혹시나 밑에 자녀들은 많이 들었습니까?
남매.
남매, 예. 혹시 남매인데 뭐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까?
예? 아, 불편한, 불편한 건 없어요, 그냥.
남매인데 부...
예, 예.
예, 없어요.
이렇게 벌어 쓰고 하니까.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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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입니다.
돈 벌게 해줘서 고마워요.
예.
음.
그 또 좀 이래 살아나가는데 집에 계실 때 뭐 혼자 불편한 점은 없어요?
예, 불편한 건 없어요.
없어요.
예.
아이고, 좋습니다. 예.
그래, 자녀들 잘, 취직이나 잘 해달라고 그래요.
예, 예.
<laughs> 예.
그 이제, 여, 앞으로 일하는 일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죠?
예? 예, 예.
예, 일하는 게 계속 있었으면 좋겠죠?
계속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바람이 그게입니다. 예. 그래 좋고.
예.
혹시 저, 저, 후배들인데, 다음 후배들인데 들어올 사람이 있으면은, 이거 하러 오느라 하면 부탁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십니까?
없어요. 예, 예.
없어요. <laughs> 예, 예.
일 나오나거나 해주면 좋고.
음. 그러니까 그, 이거 나와서 하도록 해주니까 좋지, 그지?
예,
그, 이거 나와 또 친구들도 사귀고, 예, 이거 좋은데, 그, 저, 저, 이래 나오시면서, 그, 이웃에 있는 동료분하고 같이 나오십니까?
예.
여기 나와서 만납니까?
예. 같이 와요.
같이 와서 만납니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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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나와서 만나고 좋고, 자, 제가 즐겁게 예, 재미나게, 예, 시간을 이제 잘 보내주시고, 그 이제, 저, 저, 후배들인데, 저, 우리 여기 나가면 참 좋니라, 여 나오느라 하면서 그런 하고 싶은 이야기 있습니까?
음. 예. 네. 예, 예.
예.
데리고 나와야지.
아, 데리고 나와야 되지?
음, 음, 온다 그러면 데리고 나와야지.
예, 예. 예, 예, 친구 데리고, 예, 예, 그걸 같이 하고 이러면 좋습니다.
예. 얼마나 안 오고 와요. 예. 예.
그 지금 내가 이때까지 잘 살아나왔는데, 앞으로 아직까지 살 날이 아니 많이 남았습니다.
네. 얼마 안 남았죠. 그럼, 어, 예, 예, 얼마 안 남았어요.
아니요, 아니, 백십 넘어도 살거든요. 예, 예. 그 남은 기간 동안에,
명절이니까 사는 거지, 지금도.
예, 그 이제 운명은 제천 아닙니까?
네.
자기 명을 마음대로 못 하거든요. 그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어떻게 하고 싶다 하는 거 뭐 있습니까?
가고 싶잖아. 그냥 바람 쐬러 가는 거지, 뭐.
바로 가고, 예, 이런 데 와서 일하고, 예, 친구들 만나고, 그지?
예, 예, 예. 이제 노인네 가면 어디로 가겠어? 음.
어쨌든, 에, 우리가 이 땅에 나와가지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몸 건강하게, 예, 편안하게 사시다가 그렇게 이제 하시는 걸 그렇게 하십시다.
그래. 예. 예. 그래요.
예, 예.
어.
감사합니다. 그런데 오늘 요 바쁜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저, 이 영상을 우리 어, 충북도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볼 수 있도록 보관을 할 건데, 되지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쨌든, 예, 건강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